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역대하 20장 20절에서 37절까지 말씀입니다. 역대하 20장 20절에서 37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함께 교독 후에 마지막 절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에 백성들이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서 드고아 들로 나가니라. 나갈 때 여호사밧이 서서 이르되 유다와 예루살렘 주민들아, 내 말을 들을지어다. 너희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신뢰하라. 그리하면 견고히 서리라. 그의 선지자들을 신뢰하라. 그리하면 형통하리라 하고, 그 노래와 찬송이 시작될 때에 여호와께서 복병을 두어 유다를 치러 온 암몬 자손과 모압과 세일산 주민들을 치게 하심으로 그들이 패하였으니, 유다 사람이 들 망대에 이르러 그 무리를 본즉 땅에 엎드러진 시체들 뿐이요 한 사람도 피한 자가 없는지라. 넷째 날에 무리가 브라가 골짜기에 모여서 거기서 여호와를 송축한지라. 그러므로 오늘날까지 그곳을 브라가 골짜기라 일컫더라. 그들이 비파와 수금과 나팔을 합주하고 예루살렘에 이르러 여호와의 전에 나아가니라. 여호사밧의 나라가 태평하였으니 이는 그의 하나님이 사방에서 그들에게 평강을 주셨음이더라.
여호사밧이 그의 아버지 아사의 길로 행하여 돌이켜 떠나지 아니하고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였으나 이외에 여호사밧의 시종 행적은 하나니의 아들 예후의 글에 다 기록되었고 그 글은 이스라엘 열왕기에 올랐더라. 두 왕이 서로 연합하고 배를 만들어 다시스로 보내고자 하여 에시온 게벨에서 배를 만들었더니 마레사 사람 도다와후의 아들 엘리에셀이 여호사밧을 향하여 예언하여 이르되 왕이 아하시야와 교제함으로 여호와께서 왕이 지은 것들을 파하시니라 하더니 이에 그 배들이 부서져서 다시스로 가지 못하였더라. 아멘. 시작과 끝 그 사이에서라는 제목을 가지고 하나님 말씀 나누겠습니다. 말씀을 준비하면서 문득 그 금요 기도회에 담임 목사님이 전하시는 어떤 열왕기와 중복되지 않을까를 좀 걱정하게 됐습니다. 제가 담당하는 부서들에서는 이 매일 성경을 가지고 말씀 나눔을 진행하는데 이번에 묘하게도 요즘 다루는 그 역대기 이야기와 이 시기가 겹치더라고요. 열왕기와 역대기가 다루는 강조점이 다르다 보니까 이를 비교하면서 성경을 읽는 또 유익이 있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다루는 주요 인물인 이 여호사밧이라는 왕, 이 열왕기에는 아주 적게 표현이 되어 있지만 이 역대기에서는 무려 3장을 할애할 만큼 중요한 인물로 등장을 합니다. 제가 여기서 말씀드리고 싶은 건 기록자뿐만 아니라 성경을 읽고 생각하는 독자, 그리고 이 말씀을 전달하는 메신저인 이 목회자를 통해 이 말씀은 개인과 혹은 공동체 안에서 이 살아있는 말씀으로 각자에게 주어진다라는 거예요. 이 같은 말씀을 보더라도 그 적용과 해석이 달라서 읽는 유익이 참 있죠. 청년 때는 그 감동을 받은 말씀을 목사님께서 어떻게 전하실까 하는 궁금한 마음으로 듣곤 했습니다. 목사가 돼서 또 느낌이 다른 건 이제 제가 전하는 사람으로 이 다른 분과 유사한 본문을 생각하고 나눌 때에 대한 어떤 기대감이 저에게도 있는 것 같아요.
결론적으로 이번 우리 담임 목사님께서 금요기도의 말씀은 저에게도 꽤 은혜가 너무 됐습니다. 제가 어떻게 보면 확장되는 방식이나 그 구조에 대해서 생각해 보게 되었다고 할까요? 한편으로 담임 목사님께서는 현재 수요 예배 때 예언서 그리고 금요 기도에는 역사서를 계속 다루시고 계셔서 우리가 미리 성경의 흐름을 파악하면서 그 말씀에 대한 기대감과 유익을 한 번에 누릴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또 하게 됩니다. 그래서 말씀을 나누기 전에 우리가 수요 예배나 금요 기도에 함께 참여해서 말씀의 유익을 누렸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불현듯이 하게 되어서 말씀을 드리고 시작하고자 합니다. 우리 신앙은 늘 시작과 끝이 공존하면서 그 사이를 살고 있는 것만 같아요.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시는 역사를 구속사라고 할 수 있을 텐데, 이를 이 시대와 오는 시대로 논의한 학자가 있습니다. 개혁주의 성경 신학자인 게할더스 보스라는 사람인데요. 그 전에 여러분들이 인식하는 시간이라는 개념이 어떤지를 한번 여쭤보고 싶어요. 시간이란 무엇일까요? 시간. 시간은 잔잔한 물결 같기도 하고 어떻게 보면 잡을 수 있는 것처럼 보여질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신현림이라는 시인은 불행은 언젠가 잘못 보낸 시간의 보복이라는 표현을 사용하기도 하는데, 어쩌면 오늘 말씀하고도 연결해 보니까 더 와닿더라고요. 사실 신앙적인 관점에서 보면 하나님이 주도하는 시간과 하나님께서 인간에게 허락하여 주신 이 자유의지를 온전하게 잘 활용하고자 하는 그런 두 가지 시간이 공존하고 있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이번 긴 연휴를 우리 여러분들께서 어떻게 보내셨는지 모르겠는데요. 먼 친지에 있는 친척들과 반가운 만남을 가졌을 것이고, 좋은 장소에서 맛있는 음식을 함께 많이 드셨을 것 같아요. 저도 왠지 연휴가 끝나니까 몸이 좀 부풀어 오른 것 같다라는 생각을 하게 되는데, 이렇게 연휴가 끝나는 시점이 되면은 우린 문득 그런 생각이 들죠. 아, 조금만 더 쉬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다음날 일어나서 다시 연휴가 시작됐으면 좋겠다라는 꿈을 꾸지만 결국에 이 연휴가 끝나고 우린 일상으로 돌아갈 것입니다. 우린 이처럼 시작과 끝 그 사이에서 살아가고 있어요. 게할더스 보스는 임의의 차원에서 하나님 나라가 속한 구원의 예정과 아직의 차원에서의 그리스도의 재림과 부활이 오지 않았다는 두 영역 속을 우리가 살고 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여기서 우리는 긴장과 갈등이 있는 거죠. 구원을 향한 열망과 소망은 분명한데 죄로 부패해 있기 때문에 그리스도인은 안주하지 않고 어떻게 하면 그 믿음을 유지할 수 있을지를 계속해서 그 긴장 사이에서 생각하게 되는 거죠. 그런 점에서 바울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을 또 하고 있습니다. 고린도전서 10장 12절에서는 이런 말을 하죠. 서 있는 줄 생각하는 자는 넘어질까 조심하라 라고 경고하죠. 오늘 말씀은 과연 시작과 끝 사이에 있었던, 어떻게 보면 선한 왕이라고 치부되었던 이 여호사밧을 넘어진 존재로 정의하는 부분이 끝에 있는데요. 여기서 여호사밧을 통해 우리의 신앙과 삶은 어떠한지 돌아볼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성경에서 말하는 인물의 삶이란 건 믿음으로 평탄하거나 축복을 받은 것처럼 보이다가도 어느새 하나님으로부터 떠나는 양상을 보이는 경우가 꽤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사울 왕은 선지자인 사무엘에게 기름 부음을 받았지만 그는 권력에 심취하여 자신의 판단을 우선시했고, 솔로몬은 지혜가 뛰어났지만 그와 관계를 맺었던 수많은 이방 여인들이 그의 마음을 돌려 다른 신을 따르게 하는 과오를 범하게 되죠. 오늘 함께 다룰 왕 여호사밧 또 그런 인물입니다. 그는 여호와께서 여호사밧과 함께 하셨다라는 말이 기록될 만큼 하나님의 임재와 축복이 그와 함께 하셨다라는 것을 우리는 알 수가 있어요. 산당과 아세라 목상을 제거했고 남창들을 땅에서 쫓아냈습니다. 그리고 율법책을 갖고 유다의 모든 성읍을 순회하면서 백성들을 가르쳤고 각 성읍의 재판관을 임명했고 특히 예루살렘에는 최고 법원을 세우면서 이 정의를 향한 굳건한 개혁을 단행했던 그런 왕이었어요. 하나님 나라를 세우기 위해 많은 노력을 했던 왕이지만 북왕국 이스라엘의 악한 왕들과 이 반복적으로 동맹을 맺는 치명적 실수를 범하면서 영적 순수함을 상실하게 되는 결과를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도 주변에 이와 같은 경우들을 많이 보고는 하죠. 분명히 믿음 생활을 열심히 했던 사람이었는데 믿음을 떠나 있는 경우들을 우리가 보곤 합니다. 왜 그럴까요? 어쩌면 그 여호사밧의 그 심리, 그 마음 안에서 이런 생각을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이렇게 내가 충실하게 하나님을 위해 섬기고 헌신하는데 이 정도는 좀 괜찮지 않을까?
라는 생각이 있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이런 부분들이 그 씨앗이 된 거죠. 오늘 말씀에서 우리는 그 양면성을 한꺼번에 보게 되는 거예요. 이 양면을 통해 우리가 어떤 신앙을 가져야 할지를 돌아볼 수 있기를 또한 소망합니다. 오늘 말씀은 여호사밧의 인생에서 이 절체절명의 위기를 맞는 순간에서의 그 하나님을 향한 반응을 보여줘요. 20절에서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신뢰하라, 그리하면 견고히 서리라는 구절이 있습니다. 얼마나 멋진 말입니까? 강력한 연합군이 쳐들어오는 순간에 여호사밧은 믿음으로 강력하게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이 구절에서 우리가 한번 신학적 깊이를 생각해 볼 수 있는 히브리어 단어가 있습니다. 믿으라, 즉 신뢰하라 라는 히브리어 단어 하마미누는 스스로 믿음을 행하라 라는 의미로 사용되고, 베테마메누는 견고하게 될 것이라는 의미를 동시에 가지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여기서 동시에 사용되는 어근이 있는데요. 아만입니다. 아만. 우리가 자주 쓰는 단어 뭐가 떠오르죠? 아만 하니까 아멘이 떠오르죠. 아멘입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는 이를 유념해 볼 필요가 있는데요. 이 아만의 뜻은 단단하다, 확고하다, 신뢰할 만하다라는 뜻이 있어요. 믿음으로 반응할 때 우리를 견고하게 세워주신다는 의미입니다. 그게 바로 아멘의 의미예요. 그래서 우린 말씀에 아멘하고 화답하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이 무게를 한번 이 말씀과 생각하면서 기억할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가 형식적으로 습관적으로 아멘하는 것이 아니라 이 아멘의 무게를 생각해 봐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국가 위기 상황이었던 여호사밧이 굳건한 태도로 믿음을 백성들과 나누었던 이 아만, 즉 아멘은 결코 가볍지 않고 무거운 고백이었던 거죠. 그들의 현재 상황을 초월한 고백이었습니다. 우리를 믿음 안에서 견고하게 하는 아멘이라는 고백은 주문을 외우듯이 내뱉는 단어가 아니라는 것이죠. 나의 어렵고 힘들고 이해할 수 없는 고난 상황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나를 믿음으로 견고하게 해주실 것이라는 그 간절한 고백이 바로 아멘인 것입니다. 그리고 여호사밧은 이 나라의 전력이 불리할 때 주변국들에게 군사를 보강하는 것이 아니라 노래하는 자들을 택해서 거룩한 예복을 입히고 군대 앞에 세우고 있어요. 제3자의 입장에서 보면 이건 어떻게 보입니까? 완전히 자포자기한 것처럼 보이죠. 계란으로 바위 친다고 그것이 설마 깨지겠어? 라는 생각을 하면서 누군가는 참 조롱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여기서 찬양대가 부른 노래의 핵심이 있어요. 굉장히 중요합니다. 바로 그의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라는 문장에서의 단어인데요. 헤세드란 단어입니다. 헤세드는 성경에서 이 단일하게는 해석될 수 없는 다양하고 풍부한 뜻을 가지고 있는 단어예요. 이 단어에서 우리가 기억해야 할 뜻은 언약이라는 뜻입니다. 언약 안에서 여러 가지 의미가 있는데 사랑, 신실함, 자비, 친절, 은혜 등이 포함이 됩니다. 자, 그러니까 이 단어는 아브라함, 모세, 다윗 언약으로부터 이어져 온 하나님의 그 강력한 사랑이, 그 강력한 약속이 우리를 보호할 것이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 거예요. 궁극적으로 하나님의 약속은 누구로 또 이어지죠? 가장 중요한 예수 그리스도로 이어지잖아요. 죄로부터 포박된 우리를 구원해 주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약속은 성경을 이해하는 가장 중요한 열쇠입니다. 많은 고난이 닥칠 때마다 약속의 말씀은 우리를 굳건하게 지탱해주는 기둥이죠. 이 기둥은 무너지지 않고 하나님과 우리를, 땅과 하늘을 연결해주는 그 영원한 약속으로 이어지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의 변치 않는 약속을 잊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자, 그러나 이렇게 하나님을 경외하고 신뢰했던 여호사밧에게 어두운 그림자가 있었습니다. 그는 하나님의 원수들과 동맹을 맺으면서 파국이 발생하게 되죠. 첫 번째로 아합과 군사 동맹을 위해서 여호사밧은 그의 아들 여호람과 북이스라엘 아합과 이세벨의 딸 아달랴와 혼인을 시킵니다. 이 혼인에서 바알 숭배가 들어오게 되고요. 결국 아달랴는 다윗의 자손을 거의 진멸시키는 결과를 낳기도 했습니다. 또한 아합의 아들이자 심히 악을 행했다고 오늘 본문 말씀에 표현되어 있는 아하시야와 함께 배를 만들어서 산업 동맹을 하려고 하지만 항해를 하기도 전에 배가 파손되고 말죠. 이 선지자였던 엘리에셀의 경고에도 진행한 결과였죠. 이처럼 여호사밧의 결함은 진실된 헌신 뒤에 숨어있는 적당한 현실 인식이었습니다. 그래서 여호사밧을 향한 성경의 마지막 평가는 우리가 32절과 33절에 나오듯이 정직하게 행하였으나 산당만은 철거하지 아니하였으므로 그들의 조상들이 하나님께로 돌아오지 못했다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의 약속은 100%이지만 우리는 여기에 여러 조건을 달면서 내가 그건 했으니까 한 번만 봐주세요라는 것과 같은 거죠.
예를 들어서 100가지의 우상을 섬기지 말라고 했는데 한 가지 우상만 섬겼으니 나는 괜찮지 않는가 라고 말하는 것과 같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했으나의 신앙이 있어요. 했으나의 신앙, 마치 어린 아이와 같죠. 부모님하고 분명히 약속을 해가지고 90점을 이상을 맞아야지 원하는 물품을 사준다고 했는데 89점이 맞아버린 거예요. 사달라고 떼를 쓰는 모습과 비슷한 거죠. 예전에 저도 그런 실수를 한 적이 있습니다. 벌써 이제 11년 정도가 된 이야기인데요. 제가 이제 방과후 학교 음악줄넘기라는 수업을 마치고 나서 보통 이제 끝날 때 간단히 대표님한테 전화를 걸어서 수업이 끝났다, 뭐 여러 가지 특이사항에 대해서 이제 보고를 하는데, 제가 급한 나머지 차 안에서 핸드폰을 들고 이제 보고를 하게 된 거예요. 시야가 보이지 않았고, 그래서 우회전을 딱 하는데 제가 차선을 또 넘어버리고 게다가 핸드폰을 또 들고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경찰이 그거를 딱 보고 적발을 한 게 된 거죠. 근데 제가 딱 그 걸리자마자 떠오른 거는 금액이었습니다. 한 12만 원 돈 정도 됐던 것 같은데 와이프 얼굴이 떠올랐어요. 이거 들키면 큰일 나는데 와이프 얼굴이 떠올라가지고 경찰한테 다급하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뭐라고 했을까요? 하나만 봐주시면 안 되냐고. 근데 경찰이 뭐라고 했을까요? 벌금 더 물고 싶으세요? 이렇게 이야기를 한 거죠. 그러니까 우리는 피해를 보지 않기 위해서 이제 별별 마음들이 있고 변명하고 싶어하는 그런 마음들이 있는 거예요. 그게 바로 했으나의 신앙이죠. 했으나. 구약의 선한 왕들이 있잖아요. 여호사밧과 같은 패턴으로 실패합니다. 하나님도 사랑하고 우상도 사랑하는 마음 때문에 실패해요. 왜 그럴까요? 성경의 인물들은 모두 대부분 흠결을 가지고 있습니다. 사람들은 흠결을 채워줄 멋진 왕, 물품, 지위, 장소 등을 원합니다. 심지어 그게 사람이 아니고 송아지의 형상이라고 할지라도 그것을 왕으로 삼고 섬기는 것이 바로 우리 인간입니다. 형상은 달라도 인간은 너무나 쉽게 우상에 달라붙는 존재인 거죠. 그게 바로 죄라는 자석입니다. 그리스도인의 삶의 여정은 이 고리를 끊어내는 작업 가운데 계속 이어지는 거예요. 그러니 우린 탕자의 위치에서 늘 방황하는 신앙을 갖고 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세상으로 가는 길에 서 있던지, 아니면 쥐엄나무 열매를 먹고 아, 집으로 돌아가야겠구나를 생각하던지, 아니면 이제 다시 돌아가서 아버지의 사랑을 믿고 따라가고 있던지, 그런 위치에 우리는 항상 살고 있죠. 우린 그럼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이를 완전하게 이겨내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이겨낼 수 있음을 우리가 기억해야 하는 것이죠. 예수님은 사단의 시험에 유혹되지 않고 그것을 마땅히 유일하게 이겨내신 참 인간이셨습니다. 시작과 끝을 모두 완벽하게 하나님께 순종하셨습니다. 참 인간이자 참 하나님이셨죠. 세상의 한계를 바라보지 못하고 망각하면서 끝이 없는 것처럼 살아가는 우리의 모습 속에서 예수님은 우리 내면에 있는 장사꾼으로 점철된 성전을 엎고 계시지 않을까요? 지금 이 순간. 주님을 향한 찬양의 고백을 드리면서도 여호사밧과 같이 우리는 세상의 고민으로 아득해질 때가 참 많습니다. 저는 모세가 아말렉과 맞서 싸울 때 손을 들었잖아요. 그 모습이 떠오릅니다. 모세가 손을 들고 기도할 때 전쟁이 승리할 수 있었기 때문에 이 아론과 홀은 모세의 양팔을 붙잡아 해가 지기까지 손이 내려가지 않도록 했죠. 이는 전쟁의 승리가 오직 하나님께 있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행동이었습니다. 오늘 여호사밧의 찬양도 마찬가지죠. 우린 여기서 하나님의 진정한 승리가 예수 그리스도라는 것을 또한 생각해 봐야 합니다. 저는 이 두 손을 드는 것이 예수 그리스도가 십자가에 못 박히신 것과 비슷해 보여요. 예수님도 십자가에서 두 팔을 벌려 하나님 앞에 자신을 내어드리는 순종을 보여주셨죠. 십자가에서 내려오실 수도 있었던 그분이 예수님은 그 자신의 신적인 능력을 제한하시고 두 팔을 십자가에 올리셨습니다. 근데 우리는 조금만 고통스러워도 보내주세요 라고 발버둥을 칠 텐데 예수님은 그러지 않으셨죠. 예수님은 온전히 하나님의 말씀에 자신의 생명을 던져 인간에게 박혀 있던 죄라는 못을 대신 빼어주시는 거예요. 우리는 이 모습으로 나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본질적으로 나의 성공과 명예, 유익을 위해 두 팔을 벌려 주님께 부르짖는 것이 아니라 나의 희생과 하나님의 구원과 은혜가 전파되는 것, 그것이 우리 삶의 중간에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말씀을 정리하고자 합니다. 여호사밧의 이야기를 보면 아까 말한 시가 생각이 나요. 불행은 언젠간 잘못 보낸 시간의 보복이라는 말을 합니다. 우리는 이미와 아직 사이에 있어요. 우리는 그 사이에서 긴장해야 되는 것입니다. 신약에도 믿음에서 떠난 많은 사례들이 있습니다. 가롯 유다, 아나니아와 삽비라, 데마, 후메내오, 알렉산더 등이 바로 그렇습니다. 여기서 데마는 바울의 동료로 바울이 가택연금 기간 동안 함께했던 사역했던 일원이었는데 성경은 이렇게 이야기하죠. 그는 이 세상을 사랑하여 나를 버리고 데살로니가로 갔다라고 말합니다. 우리의 문제는 이것입니다. 세상을 사랑하는 것, 곧 죄를 사랑하는 것이죠. 죄는 이 세상에서의 삶이 끝이라고 믿게 합니다. 그러하니 명예와 돈, 권력을 쌓고 싶은 생각으로 가득하게 만드는 거죠. 과연 여러분들은 어디를 향해 두 팔을 벌리고 있나요?
어디를 향해 찬양을 하고 있나요? 돌아봐야 합니다. 우리의 중심이 무엇인지를 돌아봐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시작과 끝의 삶 속에서 과연 우리가 무엇이 있는지를 생각하는 우리 남은 삶이 되기를 기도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는 너무나 부족하여서 십자가에 못 박히는 것을 너무나 두려워합니다. 우리를 깨끗하게 하여 주시는 하나님의 구원을 우리가 생각하면서 그 아직 오지 않은 아직의 세계와 그리고 이미 우리에게 주어진 구원을 생각하면서 구원의 은혜를 누릴 수 있는 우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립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clears throat> 교회 소식입니다. 그 전에 너무 죄송합니다. 제가 너무 시간이 늦어졌는데 목사 안수 받고 예레미야 설교할 때도 이렇게 본 것 같은데 왜 그런지 모르겠어요.